안녕하십니까, 크레이지빵입니다. 오늘 시간에는 제가 저희 시그널 나갔을 때 도대체 이거를 언제 사야 돼, 이게 좀 궁금, 많이들 궁금해 하실 것 같아서 어, 이게 어떤 부분에서 사야 되는지 제가 그 부분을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일단 네이버에 들어가셔서 주소 검색창에 퀀트케이를 치시면 저희 프리미엄 컨텐츠가 나오고요. 이거를 클릭을 하시고 카테고리를 누르시면 퀀트K 단기 시그널을 클릭하시면 시그널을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이번 주에는 또 운이 좋게 칠십 퍼센트 이상의 성공률을 기록했는데요. 매매를 따라 하셨던 분들은 큰 수익이 나셨을 테니 축하드립니다. 이거 시그널을 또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시그널을 매일 이렇게 내보내잖아요. 그러면 도대체 이거를 어느 타이밍에 진입을 해야 되냐, 이걸 궁금하신 분들이 많으실 텐데, 단타는 좀 간단하게 생각하시면 좋겠습니다. 저번에도 말씀드렸듯이 가장 중요한 게 사실 종목을 선정하는 거잖아요. 내가 그래서 어떤 종목을 도대체 오늘 시장에서 사야 돼? 그거를 저희가 저번 시간에도 말씀드렸듯이 로봇의 시그널과 저희 퀀트케이에서 정성적, 정량적 분석을 통해서 종목을 이렇게 선정을 해드립니다. 그러면 이 종목을 사시면 되는 건데, 그 진입 타이밍에 대해서는 본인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저희가 실시간으로 싸드리는 거는 지금 이 서비스에서는 한계가 있기 때문에 직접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럼 그런 타이밍은 좀 어떻게 잡으면 좋을지 제가 좀 간단하게 저만의 방법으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일단 최근에 시장에 어느 섹터에 가장 신호가 강했는지 저는 좀 그 부분을 많이 체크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뭐 삼성전자가 만약에 계속 뭐 쉬지도 않고 삼 거래일 연속 올라간다. 그러면 반도체 섹터가 당연히 강하겠죠. 그러면 그 강한 중에서도 뭐 전공정이 강했는지 후공정이 강했는지 그런 식으로 이제 판단을 하는 겁니다. 그럼 예를 들어서 월요일 날은 이제 저희가 흥구석유라는 종목을 싸, 싸드렸잖아요. 이러면 이때는 이제 이란 분쟁이 강력했기 때문에 이란 쪽에 분쟁이 일어나서 석유가 유가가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석유 관련주, 그리고 이제 그게 장기화돼서 해운 같은 게 막히게 되면은 그 다음에는 이제 해운 관련주 이런 것들이 올라갑니다. 그러면 그 중에서 이제 선정을 해서 종목을 어떤 걸 나갈 건지만 판단을 하시면 됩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그 관련 섹터에서 이제 이렇게 호가창을 몇 개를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띄우, 띄워 놓고 석유 관련주들을 한 여섯 개 정도를 띄우고, 관심 섹터에도 이렇게 보시면 제가 관심 섹터에 저는 저만 이렇게 다 섹터별로 정리를 해 놓거든요. 보시면 이 관련주들이 오늘 수급이 들어올지 안 들어올지를 지켜보고, 어, 섹터 전체가 세다. 그리고 장이 딱 시작했을 때 상, 장, 오늘 장이 좀 분위기가 좋을 것 같다 하면 저는 시, 시작가에 들어가는 편이고요. 오늘 장이 좀, 어, 생각보다 관련 섹터는 엄청 강하지만 시장 전체가 하락할 것 같다 그러면 갭이 뜬 다음에 하락할 확률이 있기 때문에 저는 그런 날은 좀 지켜보고 들어갑니다. 이제 장 시작 삼 분 남았는데요. 오늘은 이제 어제 코스피가 오랜만에 십일 거래일, 십이 거래일 동안 하루도 빠짐없이 하락하다가 강한 상승이 나왔거든요. 어제 이제 그래서 이제 좀 반등 확률이 높은데요. 오늘 삼성전자가 예상가에서 삼 퍼센트 정도 갭이 뜨고 있거든요. 이러면 이제 장 초반 좀 강하게 모든 종목들이 치고 나갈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예상호가도 한번 보시면 이런 것들을 좀 저는 장전에 체크를 하거든요. 예상지수를 보고 코스피, 코스닥이 아, 강하겠구나. 오늘은 이제 전체적으로 거의 전 섹터가 강하게 출발하잖아요. 이럴 때는 저 같은 경우는 갭이 뜨더라도 좀 강하게 들어가는 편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이제 애플 관련주, 최근 어제 이제 삼성이 갤럭시 에스 이십사를 공개를 하면서 에이아이 관련주도 이렇게 플리토 같은 종목, 말뭉치 종목이잖아요. 이게 이제 동시통역 기능이 어제 삼성전자의 가장 큰 기술로 부각이 되면서 상한가를 들어가고 지금 오늘도 십오 퍼센트 이상 갭이 뜨고 있습니다. 이러면 갤럭시 에스 이십사 에이아이 쪽으로 섹 수급이 좀, 아, 시장에서 에이아이 섹터가 아직 죽지 않았다. 근데 어제 밤에 마침 애플이 에이아이를 공개를 하면서, 아, 애플 비전 프로까지 이제 사전 출시가 오늘 사전 출시 예약을 하거든요. 그러면 애플 에이아이 관련주로 수급이 넘어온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많은 시그널 중에 이쪽 섹터가, 아, 갤럭시 다음에 갤럭시보다는 애플이 더 아직까지는 규모가 크기 때문에 애플 관-, 애플 에이아이 관련주로 오겠다. 그 중에 비전 프로도 출시를 하고 이슈도 있었고 해서 애플 에이아이에 연결된 나무 기술과 애플 비전 프로 영상 편집을, 영상 편집 기술을 보유하고 있는 포바이포를 선정했습니다. 이제 장이 일 분 뒤에 시작하는데요. 두 개 다 갭이 뜨지만 저 같은 경우는 두 개 다 들어갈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설명을 드리면 저희가 한 가지 신호를 쏘는 날은 그냥 그 한 종목만 공략을 하시면 되고요. 저희가 두 개, 세 개를 쏠 때도 있잖아요. 그럴 때는 그 중에서 본인, 저희는 어차피 이제 장 전에 시그널을 쏴드리는 거기 때문에 본인이 간단하게 판단을 하시고 세 종목을 뭐 삼분의 일씩 매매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확률적으로, 확률적으로 벌기만 하면 되는 거기 때문에 단기는 길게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 무조건 그날의 수급과 이슈만 체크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valuation은 보실 필요 없습니다. 단기에서는. 그렇게 좀 대응하시면 조금 더 쉽게 매매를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손절은 빠르게 하셔야 되고 수익도 원칙을 지키시는 게 좋지만 뭐 급등이 나온다 그러면 조금 더 지켜보실 수는 있겠지만 원, 어느 정도 하락 추세가 보이면 그냥 무조건 더 가는 거는 상관없이 무조건 수익 실현하셔야 됩니다. 이제 장 시작하시면 제가 오늘도 한번 호가창을 보면서 한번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나무기술이 제일 강하게 출발할 것 같아요. 나무기술 같은 경우는 여기에 이제 칠월 달에 큰, 이때도 애플 이슈로 한번 크게 상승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이제 조정을 쭉 받은 후에 최근에 이제 에이아이 섹터가 부각을 받으면서 이쪽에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죠. 그래서 이제 오늘도 좀 강하게 출발할 것 같은데 장 흐름을 한번 보겠습니다. 어, 근데 오늘 어, 시작하자마자 바로 빠져버리네요. 이런 날은 좀 제가 아까 처음에 바로 들어갈 거로 했지만 이제 삼성전자 이런 게 빠지기 때문에 조금 흐름을 보고 들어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아까 얘기했듯이 종목 선정은 끝났기 때문에 수급만 보시면 됩니다, 이제는. 그래서 이제 내가 살 건지 말 건지만 판단을 바로 하시면 되는데, 이 사는 타이밍이 가장 어렵잖아요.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갭이 너무 하락했는데 포바이포 같은 경우는 지금 갭이 갭 하락하고 있잖아요. 이걸 이제 위로 말아 올리지 못한다면 오늘 매매를 안 하시는 게 좋고요. 갑자기 수급이 들어온다 그러면 하락했지만 올라갈 확률이 높기 때문에 들어가시는 게, 저 같은 경우는 들어갈 것 같습니다. 대신 이제 손절 라인을 정확히 지켜놓고 그렇게 대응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저는 오늘 포바이포는 조금 더 거래량이 터지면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아직 거래량이 너무 없어서 뭐 어차피 단기 수급이기 때문에 따라가도 늦지 않거든요. 그래서 일단 나무기술은 오늘 한번 보면 봐 보겠습니다. 보면 설명드리겠습니다. 이것도 근데 지금 다른 종목들이 갭이 떴다가 밑으로 빠지고 있잖아요. 그러면 나무기술도 오늘 빠질 확률이 좀 있거든요. 근데 이제 애플 관련주 쪽이 어떤지 한번 전체적으로 봐보겠습니다. 엑스알 브이알 섹터가 어떤지. 아, 엑스알 브이알 섹터가 나쁘지 않네요. 지금 엑스알 브이알 섹터는 좀 수급들이 들어오고 있어서 잠시 지켜보고 괜찮으면 저 같으면 들어갈 것 같습니다. 한번 차트를 보고 대응하는 것만 오늘 또 보여드리겠습니다. 포바이포도 지금 어느 정도 하락이 멈춘 것 같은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나무기술 일단 시작하자마자 제가 말씀드렸듯이 하락 출발하고 있습니다. 아, 포바이포가 여기를 뚫으면 올라갈 것 같은데, 어, 저는 지금 포바이포 매수하겠습니다. 만 삼천팔백오십 원입니다. 삼천팔백오십 원 매수하고 여기 깨지면 바로 손절하겠습니다. 나무기술을 보면 지금 갭 하락을 해, 하고 있는데요. 여기가 깨지면 저 같으면 진입을 안 할 것 같습니다. 좀 추세를 지켜볼 텐데 일단 여기가 밑, 여기 밑으로 내려와 버리면 저는 오늘 그냥 나무기술 같은 경우는 좀 포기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시장 흐름을 좀 체크하시면 되는데요. 프로그램 매수도 좀 보고, 일단 코스피는 좀 수급이 들어오고 있고요. 코스닥이 빠지고 있는데 장이 어, 이러다 장이 돌아서면 올라갈 확률이 높아지거든요. 아, 플리토가 가네요. 이러면 나무기술을 조금 더 보겠습니다. 아직까지는 신호가 그렇게 들어오지 않는데요. 플리토가 일단 좀 치고 올라가야 에이아이가 수급이 들어올 것 같아요. 반도체 섹터는 지금 반도체 섹터로 수급이 들어오고 있어서 이럴 때는 좀 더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차피 어, 나무기술 지금 매수 들어가겠습니다. 나무기술 이천육백사십, 삼십오 원입니다. 이천육백삼십오 원. 이게 한 번에 다 들어가셔도 되고 아니면 분할 매수로 진입하셔도 됩니다. 뭐 여기서 일 차 매수를 하겠다. 그 다음에 여기서 이 차 매수를 하겠다. 이 차 매수하면 내 평균 단가가 여기이기 때문에 그럼 나는 손절가가 더 내려오잖아요. 그럼 나는 여기서 손절을 하겠다. 이런 식으로 본인만의 <clears throat> 매수 타이밍을 잡으셔서 뭐 한 번에 다 들어가셔도 되고요. 아니면 뭐 이 분할, 삼 분할로 분할 매수로 접근하셔도 됩니다. 대신 이제 손절은 꼭 원칙을 지키셔야 합니다. 수익은 좀 자기가 원칙을 지키지 않아서 좀 날리고 본전에 팔아도 어쨌든 본전을 했기 때문에 아쉽지 않지만, 손절은 어차피 우리가 이게 기업의 가치를 보고 매매를 하는 게 아니잖아요. 다 무조건 수급을 보고 하는 건데, 수급이 꺾였는데 내 손실이 아깝다고 손절 안 하면 그대로 너무 손실이 커져 버리기 때문에 무조건 해야, 아, 그 와중에 지금 두 종목 다 상승하고 있습니다. 포바이포 제가 얼마에 들어갔죠? 아, 말하느라 한번 봐보겠습니다. 지금 삼 퍼센트가 거의 된 것 같은데요. 어, 또 놓쳤는데 원래대로면 여기 나왔을 때 바로 수익 실현 하셨어야 됩니다. 원칙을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원칙을 지켜야 됐기 때문에 무조건 여기 원래 수익 실현 하셨어야 됩니다. 저긴 힘들었으면 여기서라도 수익 실현 하셔야 됩니다. 그럼 첫 번째 종목도 오늘 성공했고요. 나무기술도 한번 보겠습니다. 어, 나무기술도 지금 치고 올라가죠? 제가 아까 얼마에 이천육백사십 원에 이천육백사십 원에 샀다 그랬죠. 아, 수익 실현하겠습니다. 예, 두 종목 다 오늘 성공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신호가 나갔어도 바로 시작할 때 바로 들어가지 마시고 장 분위기가 전체적으로 좋을 때는 바로 사셔도 되고요. 아까는 제가 장 시작하자마자 설명을 드렸는데 이게 에이아이, 에이아이 관련주랑 그쪽 관련 섹터가 처음에 갭이 떠서 밑으로 하락이 나왔었잖아요. 그럴 때는 시작할 때 이렇게 하락이 나올 확률이 높아요. 그게 물론 다 맞진 않지만, 근데 지금 하락 출발하면서 이렇게 바이브 컴퍼니나 이런 메타버스 관련주들이 상승을 시작했잖아요. 그러면 엑스알, 브이알 관련주들이 수급이 들어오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근데 어쨌든 이게 내가 갑자기 어우 내가 싸게 잡았어, 더 갈 거야 라고 욕심을 부리면 이렇게 하락이 나오잖아요. 이러면 이게 만약에 밑으로 또 빠져버리면 내가 수익을 낼 수 있는, 두 종목 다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었는데 여기서 수익 실현을 안 했기 때문에 올라가면 좋겠지만 밑으로 빠져버리면 그 확률적으로 또 손실이 난 거잖아요. 절대 단기는 그렇게 매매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두 종목 나눠 사신 분들은 오늘 삼 퍼센트, 삼 퍼센트 수익이 나신 거고, 한 종목만 사신 분, 한 종목만 사신 분들도 삼 퍼센트 수익이 난 거기 때문에 오늘 같은 확률은 이렇게 확률적으로 좀 수익을 높여 가셔야 됩니다. 근데 이제 만약에 두 종목을 샀는데 한 종목이 실패하고 한 종목이 성공을 했다. 그러면 나는 어쨌든 오늘 본전을 한 거잖아요. 그리고 제가 말씀드렸듯이 잃지만 않으면 되거든요. 단기 매매도 어, 한 달에 약 이십 거래일이 있기 때문에 이십 거래일에서 내가 사 일 정도만 솔직히 성공을 한다 그래도 월 수익률이 십이 퍼센트예요. 그러면은 진짜 엄청난 수익이거든요. 그 확률을 높이려고 자꾸 연습을 하셔야 됩니다. 좀 이렇게 그렇게 대응하시면 되겠고, 초보자분들은 꼭 시드에 작은 금액으로 뭐 오십만 원이든 십만 원이어도 되거든요. 그래서 단타에 관심 있으셨던 분들은 한 십만 원 없어진다 생각으로 좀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돈을 번다고 생각하고 접근하시면 안 됩니다. 내가 이 십만 원을 다 날릴 거라는 생각으로 좀, 아, 이럴, 연습하신다고 생각하고 매매를 해보시고, 매매했을 때 내가 성공했던 상황과 실패했던 상황을 좀 이렇게 간단하게라도 매매 일지를 적어 보시면서 그 내가 어떤 부분을 다스리지 못해서 실패를 했고 어떤 부분을 다스려서 성공을 했는지 그런 거를 좀 기록하시면 단기 매매하실 때 조금 더 경험치를 쌓으시면 갈수록 좀 수익을 낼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그리고 저희 퀀트케이에서 첫 달 이용료 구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퀀트케이는 아까 네이버 주소창에 퀀트케이를 치시면 여기 퀀트케이를 클릭하시면 저희 퀀트케이 사이트에 접속, 접속됩니다. 지금 구십 퍼센트 할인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니 한번 이용해 보실 분들은 이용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